나는 예감이나 예지몽이 좀 극단적으로 나뉘는 편이야. 아주 좋든지 아니면 아주 나쁘든지. 좋은 건 주로 돈이랑 관련된 거고 나쁜 것은 죽음과 관련된 거라 사실 많이 힘들어. 일단 좋은 에피소드 먼저 소개해 볼게. 이건 고딩 때 일인데 몇 학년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하루는 집에서 자다가 꿈을 꿨는데 웬 낯선 길을 걷고 있었어. 앞쪽에 종이가 잔뜩 쌓인 쓰레기 더미가 있었고 난 아무 생각 없이 그것을 뒤져봤어. 그런데 그 사이에 고딩에게는 꽤나 큰 액수의 돈이 끼어져 있는 거야. 다음날 방과 후에 친구 집에 뭘 가지러 가려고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고 있었어. 그때 순간 데자뷰가 느껴지면서 이 길을 꼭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거야. 조금 더 걸어가 보니 꿈에 보았던 폐지 더미가 있었고 그 안에는 진짜 돈이 있었어. 참 신기하더라고. 그 이후로도 비슷한 경험을 몇 번 했어. 대학에 들어간 후로 한 번은 담배를 사러 슈퍼에 갔는데 잔돈이 딱 500원이 남은 거야. 그때 이상하게 가게 카운터에 있는 즉석 복권이 너무도 사고 싶어졌지. 원래 나는 복권을 사지 않는 편인데 그땐 왠지 너무 사고 싶은 거 있지. 그 복권은 무려 1등 500만 원에 당첨이 되었는데 그땐 상상도 못할 큰 돈이었어. 그리고 예지몽 top of top은 역시 로또였던 것 같아. 내가 수원에서 회사 생활을 막 시작했을 때 일이야. 그 당시 나는 학자금 대출에 집을 얻으며 빌린 것까지 갚아야 할 돈 때문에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어. 빠듯한 월급으로는 정말 암울한 상황이었지. 그러다가 하루는 꿈을 꿨는데 내가 빙고 게임을 하고 있었고 그런 내 모습을 내가 뒤쪽에서 구경하고 있었어. 그때 내가 숫자를 6개까지 쓴 걸 보고 꿈에서 깨어났지. 꿈은 너무 생생했고 이 숫자가 뭘까 곰곰이 생각하던 나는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로또를 샀어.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는 바람에 숫자 5개만이 간신히 기억해낼 수가 있었지. 솔직히 그때는 이게 로또 번호라는 확신이 없어서 설마 하고 그냥 아무 번호나 적어서 냈거든. 그런데 설마 했던 그 번호 5개가 다 맞았던 거야. 기억나지 않던 마지막 번호도 발표가 되는 그 순간에야 생각나는 거 있지. 참. 그때 3등에 당첨되었던 나는 빚을 갚을 수가 있었고 1등이 너무 아깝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했어. 이번엔 내 예지몽이 안 좋은 쪽으로 맞는 경우인데 특히 죽음과 관련된 꿈이 4번 정도가 있었어. 고등학교랑 대학교 때는 가장 친한 친구의 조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꿈을 내가 꾸었어. 녀석은 고1 때부터 서로의 집을 자주 오가며 지금까지 아주 친하게 지내는 친구인데 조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서 두 분 역시 날 손주처럼 대해주셨지. 그러던 고등학교 2학년의 어느 날 꿈에 한 번도 나오신 적 없었던 친구의 할아버지가 나오셨어. TV에 귀신 나오는 장면을 보면 밑에서 퍼런 불빛이 비추면서 사람 얼굴이 무섭게 나오는 장면이 있지. 할아버지가 딱 그런 모습으로 나오신 거야. 꿈이라 그런지 무서운 느낌은 들지 않았어. 할아버지께 웬일이시냐고 여쭸는데 할아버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씀 없이 날 보시더니 내 손을 한번 잡으시며 사라지셨어. 그 손은 너무 차가웠고 꿈에서 깬 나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려는 건가 생각을 했지. 학교에 가서 친구한테 할아버지 잘 계시냐고 물어봤는데 오늘 아침에도 식사하시고 일찍 나가셨다고 하더라고. 나는 내가 괜한 걱정을 했나 보다 하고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어. 그런데 점심을 먹고 오후 수업을 듣고 있는데 선생님이 친구를 급하게 불러내시는 거야. 친구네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거였어. 아마 할아버지께서 친구랑 잘 지내라고 부탁을 하러 오셨었나 봐. 친구는 귀한 장손자였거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대학에 가서는 그 친구 할머님이 돌아가시는 꿈을 꿨어. 그때가 방학이라 집에 와 있을 때라서 그 친구랑 거의 매일 보다시피 했지. 하루는 밤에 잠을 자는데 내가 서 있는 길에 웬 상여 행렬이 지나가는 거야.
하자 간강 국물국이 신락 같은 내 몸이.
내 앞을 지나가던 상여가 멈추었고 하얗고 깨끗한 옷에 족진 머리를 하신 친구 할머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내리셨어. 할매, 왜 거기 타고 계세요? 거기 타시면 안 돼요.
할매는 이제 가야 할 때가 되었다. 우리 손주랑 평생 사이좋게 잘 지내거라. 둥아, 잘 있어라.
그렇게 할머니는 상여를 타고 떠나셨어. 너무도 생생한 꿈에 불안했던 나는 다음날 일찍 친구를 만났지. 할머니는 잘 계시냐고 물었는데 여전히 건강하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장례식장에서 연락이 왔어. 두 분이 왜 직계 존속도 아닌 내 꿈에 나타나셔서 임종을 알리셨는진 아직까지 모르겠어. 그 후로 한동안 잠잠하던 나는 큰아버지의 예지몽을 꾸게 되었지. 큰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근 1년이 넘도록 병원 생활을 하시다가 가셨는데 임종 이틀 전에 내 꿈에 나오셨어. 큰아버지는 이제 가야 할 때가 되었다며 웃는 얼굴로 내 손을 꼭 잡아주셨지. 그러면서 네가 고생이 많겠구나 이러시더라고. 처음엔 그게 무슨 말씀인지 몰랐어. 근데 큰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당시에 외국에 계셨던 큰집 형님의 귀국이 늦어지는 바람에 내가 꼬박 3일 동안 상주 노릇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 형님이 4일째에 오셔서 부득이하게 4일장을 치르게 되었지. 내 예지몽은 좀 특이한 게 평소에 전혀 생각나지 않았던 사람이 뜬금없이 나오더라고. 몇 년 전에는 내가 잘 아는 동생이 꿈에 나왔는데 모습이 딱 목을 맨 사람이었어. 눈은 막 튀어나오려고 했고 목에는 선명한 붉은 선이 있는 데다가 혀를 길게 빼고 있었지. 너무 놀라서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는데 동생은 나를 보며 아무 말도 없이 웃고 있었어. 그리고 눈에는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고 있었지. 꿈이 너무 꺼림칙해서 다음날 일부러 그 동생을 찾아가서 만났거든. 근데 녀석이 너무도 쾌활한 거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지만 동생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았어.
하지만 그로부터 이틀 후에 동생이 집에서 목을 메었다는 비보를 듣고 말았어. 알고 보니 심한 조울증으로 병원약을 꽤 오래 먹었다고 해. 왜 그렇게 갔냐며 녀석을 원망하기도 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을까 하는 생각에 무기력해지곤 해. 최근에는 차장과 내가 자주 가던 단골 밥집의 주인 아주머니께서 변을 당하셨어. 꽤 오랫동안 알았고 대화도 잘 통해서 친하게 지냈던 분이었거든. 그때 난 휴가 기간이었는데 휴가 마지막 날 밤에 꿈에 나오신 아주머니의 모습은 너무나도 처참했지. 딱 봐도 아주 큰 사고를 당하신 것 같았어. 너무 놀라서 아주머니를 잡으려고 했는데 아주머니가 뒷걸음질을 치시는 거야. 아주머니는 아무 말 없이 날 바라보며 억울하다는 듯 손으로 가슴을 마구치며 그렇게 사라졌어. 꿈에서 깨보니까 아주머니 몸에서 나던 피냄새까지 선명하게 느껴지는 거야. 난 날이 밝는 대로 아주머니께 안부 전화를 했어. 꿈이 너무 안 좋으니까 조심하시라고 하니까 날 걱정해주는 사람은 둥이 총각밖에 없다며 고맙다고 웃으시더군. 그리고 그게 이승에서 그 아주머니와 나눈 마지막 대화가 돼버렸어. 늦은 시간까지 가게 영업을 하셨던 아주머니는 마감 후에 항상 택시를 타고 집에 가셨는데 그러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신 거야. 아주머니는 택시에서 튕겨져 나가며 내부 장기가 모두 파열되었고 응급실에 도착했을 땐 이미 의식이 없었다고 해. 막을 힘이 전혀 없는 나에게 왜 자꾸 이런 게 보이는 걸까? 내가 뭔가 더 해드리지 못해서 아주머니가 돌아가신 것 같아 한동안 마음이 너무나도 괴로웠어. 이게 내 운명이라면 너무 비참하지 않아? 안타깝게 돌아가신 아주머니의 명복을 빌어줘.